나의 정체성, 나의 정체성. 두 번째, 나는 주님의 피값으로 산 소중한 사람이다. 계시록 1장 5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는 죄 문제를 해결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 죄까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특혜를 주셔서 죄값을, 인간의 죄값을, 사랑하는 아들의 죄값을 아버지가 하나님이 대신 죄값을 치러줬기 때문에 우린 죄 문제 때문에 이 땅에서 괴로워할 필요가 없어요. 죄 문제 때문에 지옥 가지 않는 거예요. 아멘. 이러한 사실을 알고 정말 의의 반열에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오늘 하루도 사단 마귀의 유혹과 사단 마귀의 조롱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사단 마귀와 같이 살고 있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께 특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가슴 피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 우린 하나님의 형상으로, 형상의 모양으로 창조되어서 우리 인간의 가치, 여러분 자신의 가치는 그 어떤 것으로 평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소중한 존재, 하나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생명과 바꿀 수 없는 그러한 여러분과 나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어둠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말씀은 죄가 뭐라고 그랬어요? 사단 마귀가, 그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다는 얘기. 하나님의 축복을 막는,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모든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는, 지켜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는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여러분에게 호위하여 주시고 붙여주셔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께 무슨 일이 만날지 모르겠지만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 어떤 환난도 통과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알고 사는 것과 이것도 모르고 한치 앞을 모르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허무하게 됐느냐 원망 불평하면서 사는 자하고는 질이 다른 사람이다.
우리는 이렇게 앞길이, 미래가, 장래가 확실히 보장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6장 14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아멘. 죄가, 사단 마귀가 너희를 어떻게 손대지 못한다는 얘기. 마귀가 주관하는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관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는 여러분과 나이다라는 사실을 꼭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의 가치는 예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냥 듣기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생명보다, 예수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면서, 아멘, 체험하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살란 얘기예요. 이런 얘기를 들어도 이 얘기는 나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 얘기다. 마귀에 속한 사람은 아무 관계없어. 마귀에 속한 사람은 그 근심, 걱정, 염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마귀의 속에서 벗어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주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눈동자처럼 천군천사가 지금 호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믿고 거듭난 성령으로 거듭난 born again한 여러분들을 천하와 바꿀 수 없다고, 우주보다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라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존재라고, 하나님이 특별히 천사를 오늘도 여러분의 보디가드로 붙여주신 하나님의 자녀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지금 모르고 살기 때문에 근심, 걱정, 오늘 또 또 또 또 아니, 이걸 안다면 열등의식, 우울증, 불안, 초조 그렇게 살 수가 없어. 살라고 해도 못 살아. 아멘. 이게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면 사단 마귀의 사람이냐를 여기서 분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너는 형편없는 존재, 너는 무등한 존재, 너는 가치 없는 존재, 너는 잘못 태어난 인간, 이렇게 얘기해요. 사단은 우리에게 그렇게 지금 막 우리 자신을 비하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열등감에 빠지게 하고, 이 세상 모든 죄는 다 내가 진 것 같고, 이 세상에서 모든 형벌은 다 내가 받는 것 같고, 세상 꾀를 내가 다 지고 가는 것 같고, 나는 저주받은 것 같고, 그래서 우울증에 빠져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자살까지 충동을 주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사단의 속임수다. 자, 사단의 속임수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의 속임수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운명이 왜 이런가? 미국 땅에 와서까지 왜 내가 고생해야 되는가? 내가 왜 그런가? 이 세상 죄는 다 내한테 있는 것 같다. 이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마귀가 주는 충동에 빠져 넘어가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소중한 존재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적으로 받고 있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바꾼 죄값을 이긴 사단 마귀를 이긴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자랑스러운 예수님의 군대다. 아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왕이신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예수님이 나의 머리가 되시는 거예요. 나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머리가, 여러분의 헤드가 바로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 대장 되신 예수님, 그분에게 붙어 있는, 아멘, 몸만 되면, 내가 주님의 머리 되신 주님의 몸 된 교회만 되어 있으면, 내가 주님의 생명에 붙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나는 걱정할 거 있다 없다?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는 누가 계신다고 그랬어요? 성령님이. 성령님 안에는 누가 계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예수님 안에는 누가 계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다녀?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다니는 거예요. 대통령이 혼자 안 다녀요. 다닐 수가 없어. 경호원들이 따라붙어. 그래서 안전해. 그래서 생명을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누가 있다고요? 천군 천사가 있는 거예요. 천군 천사가. 왜 있어요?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in Christ, 예수님 안에만, 예수님께 붙어만 있으면 안전하다, 안전하지 못하다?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한눈 팔지 마라. 딴 생각하지 마라. 딴 생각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더러운 이 생각, 이 더러운 생각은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지구 밖으로 멀리 멀리 추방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런 권세가 여러분에게 있다 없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나도 활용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권세를 믿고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야 돼? 승리하면서 살아야 돼. 오늘 하루 슬프게 살아야 돼? 아니요. 승리하게 살아야 돼. 슬픈 마음이 있거들랑 물리쳐. 뭘로 물리쳐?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의 마음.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주님의 마음, 평안한 마음, 기쁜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는데 맨날 슬픈 마음, 미운 마음, 마귀의 마음만 품고 다니니까 마가 끼니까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온 마귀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제 그 기분, 여러분의 감정을 여러분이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슬픈 마음, 안 좋은 생각, 이런 생각이 들어오면 차단시켜야 돼요. 지금 들어오는 것들아 떠나갈지어다. 떠나가서 기쁨으로 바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 쳐다보면 또 들어와. 그러면 보는 순간에 들어오는 거니까. 오감에 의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보는 것도 이쁘게 봐야 돼요. 이쁜 마음을 가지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쁘게 보여요. 다 내 사랑하는 뭐 이삭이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밥맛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아멘. 그러려면 내 마음의 심보를 내가 정리해야 돼요. 오늘 193장 하루 종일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내 마음이 예수님을 모시는 마음, 그 마음이 되려면 193장을 달달달달 하루 종일 외우면 보혈의 피로 어둠의 영이 다 씻겨나가 주님의 마음으로 항상 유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마음으로 유지된 상태가 바로 구원이라고 해요. 이 상태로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일만 나와요. 형통한 일만 나와요. 잘 되는 일만 생기는 거예요. 자손이 잘 되는 거예요. 내가 그 마음만 품고 있으면 쳐다보는 곳이 잘 돼. 내가 서 있는 곳이 잘 돼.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잘 돼. 아멘. 이러한 축복의 통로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다 주셨어. 이 땅을 살면서 원 없이 행복하게 하늘의 것을 내 것으로 살도록 다 주셨어. 아멘. 다 주셔서 하나님 더 이제 줄 게 없어. <clears throat> 이거를 우리가 찾아서 쓰기만 하면 돼. 근데 열쇠가 없어. 천국의 열쇠를 열어야 곳간에 있는 걸 찾아 쓰지. 천국의 열쇠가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의 마음, 예수의 이름이. 아멘. 이게 천국의 열쇠. 이 열쇠를 가지고 오늘도 가는 곳마다 문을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보는 사람들을 보면 다 막힌 사람이야. 이 사람도 막혀있고 저 사람도 막혀있고 한두 가지만 그 막힌 거를 뚫어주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아멘. 다 여기도 막히고 저기도 막혀. 이 막힌 것을, 막힌 담을, 막힌 구멍을 다 뚫어서 형통하게 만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예수 따로, 마귀 따로, 뭐 하나님 따로 믿는 거예요. 따로 국밥이 아니에요.
예수만 믿으면 형통하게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데 왜 자꾸 불안해? 예수 믿는데 왜 인상을 쓰고 있어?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지금. 믿는 척하는 거예요. 예수를 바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이 찍어놓고 봐주는 소중한 존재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찜했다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만 사랑한다고 여러분을 이 땅에 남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태양이 뜨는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별이 뜨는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이 지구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멘. 나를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아. 이렇게 생각해야지. 온갖 이 세상에 모든 근심 걱정은 다 내가 지고 있는 난 불행한 존재다. 아니에요. 여러분은 행복한 존재. 여러분은 축복받은 존재예요. 근데 심보를 잘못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을 사랑해야 돼요. 아멘. 나를 사랑해야 돼요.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자꾸 외우세요. 그러면 이걸 질투하는 마귀가 떠나는 거예요. 아니, 저 주인이 미쳤거든. 코드가 맞아야 맞는 사람끼리 사는 거예요. 원망 불평하면 원망 불평 귀신이 들어와. 원망 불평하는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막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이게 돌아버리는 거예요. 돌아버리니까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 우울증 걸리니까 나는 쓸모없는 자라고 자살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인생을 자학해? 한 번뿐인 인생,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인생, 소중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눠주기도 바빠지고, 근데 주는 복도 차고 다니면서 다 밖으로 놓으면 밖으로 차버리는 사람, 그럼 핥아먹어야지. 여러분, 멋지게 살아. 품위 있게 살아. 아멘. 품위 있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양반답게 품위 있게 멋지게 하나님이 주신 복을 금대접에다 실려온 그런 것들만 먹는 왕 같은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가치는 하나님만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핏값으로 살 만큼 소중한 존재가 여러분과 나의 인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핏값으로 바꿨어. 하나님의 생명으로 바꾼 존재. 여러분 얼마나 소중해. 아멘. 함부로 그저 헐값으로 팔지 마시기를. 헐값으로 뭐 아무나 보고 그냥 절하, 겸손한 절하는 건 좋은 거예요. 주님의 마음으로 남을 섬기는 자세를 하는 건 좋은데 비굴하지 마라. 돈 있다고 저기는 저 백이 있을 것 같다고 저기 가가지고 그냥 어쩔 줄 모르고 아양 떠는 그렇게 살지 마라. 아멘. 하나님한테만. 그리고 낮은 자, 겸손한 자, 내가 도와줄 자한테는 겸손하게.
여러분, 벼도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어때? 그냥 알량한 그 자존심 그거 하나 지킨다고 막 집어 던지고 뭐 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른애도 없고 싸가지 없는 것들이에요. 아멘. 분수를 지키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고귀한 정말 그 권위와 그 예의와 그 품위를 지키면서 어른에게는 겸손하게 말 한마디라도 여유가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뭐가 그냥 쫓겨다니는 사람처럼 불안해가지고 막 이렇게 살지 마라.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품격을, 고매한 품격을 유지하면서 가슴을 피고 넉넉하게, 그리고 부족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주님의 마음으로 구하면 다 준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작정한 사람이 뭐가 걱정이에요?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 천군 천사가 옆에서 지켜주고 있고 누가 건드는 사람도 없고 뭐 지금 오늘 먹을 게 없다고 먹을 거 없는 거, 그거 마귀가 지금 걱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먹을 게 없어서 내가 배가 고파서 뭐 초년에는 어렸을 때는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배고파서 못 산 적 없어. 여러분, 지금 배고파요? 아니야. 열심히 뛴다고 더 먹는 것도 아니고 그저 아무것도 안 한다고 못 먹는 것도 아니고 먹고 사는 문제에 시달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열심히 일하면 조금 더 좋은 거를 먹을 수 있겠지 모르겠지만 먹는 게 또 인생의 다가 아니야. 아멘. 그 먹는 게 다가 아니잖아. 정말 인생에 여유 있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너무너무 많아. 저 영안의 세계를 열어서 보면은 해야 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 너무너무 좋은 일들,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 우선순위에 따라서 주님께 붙어 있으면 그 복잡한 거 생각할 필요도 없어. 주님이 가르쳐 주셔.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머리 되신 예수님, 전능하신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 그분이 다 창세전부터 지금 우리가 오늘 뭘 해야 될 건가를 창세전에 다 계획하셔서 여러분과 나를 오늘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다 예정하시고 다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경륜 속에 다 이뤄놓으셔서 창세전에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그 계획된 일을 오늘 우리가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귀에게 넘어가서 여러분 뜻대로 여러분의 마음대로 살면 창세전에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예정하신 일은 오늘 이루어진다, 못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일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안 한다 그러니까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나를 통해서 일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여러분이 내가 끼어서 마가 끼어서 하나님의 일을 장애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지 않는 우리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민한다고 뭘 하지 않으면 나 죽는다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인간의 일은 다 밥 먹는 일이잖아. 그게 영혼 구원하는 일이 아니잖아. 영혼 구원하는 일이 아닌데 거기다 목매지 말라고, 거기다가 하루 종일 전화하지 말라고. 쓰잘데없는 데다 전화하니까는 마만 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 복 주시기로 약속하신 일을, 그 복을 내가 못 받는 거야. 내 눈에 보여. 보인다고. 가장 가까운 사람, 정말 사랑받아야 할 사람, 축복받을 사람이 엉뚱한 일을 하는 것이 보니까 내 가슴이 아파. 그래서 심장병 걸리는 거야. 얘기해줘도 모르니까, 가르쳐줘도 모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이 얘기할 그런 군번이 아니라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교회에서 빨리 천국 복음을 전해가지고 막 하늘나라가 확장이 돼야 되는데 그 몇몇 사람들 때문에 내가 그 얘기를 못하고 엉뚱한 얘기하고 자꾸 지금 그것도 또 정신을 못 차리니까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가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새벽의 용사들만은 정예 군사예요. 천국 복음을 알고 천국 되어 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서 깃발을 꽂고 다녀야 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자꾸 자기 하나 이 모진 목숨 구제하기 위해서, 자식 잘 되기 위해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자식 태어날 때 지복 지가 가지고 나와. 부모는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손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 맡기면, 내가 통제하고 있으면 그 자식은 마마보이밖에 안 돼. 그리고 그 자식이 그 머릿속에서 뭐가 나오겠어? 똥밖에 안 나와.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그 자녀손이 창공을 나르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방법만 가르쳐주면, 여러분 자녀에게 그냥 멋있게 오늘 밥 차려주는 것도 좋지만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그건 유대인들이 하는 얘기예요.
고기 잡는 방법 가르쳐줘가지고는 안 돼. 평생을 주님과 함께 인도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지구를 만드셨고 나를 위해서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천군 천사를 보디가드로 지금 붙여주시고 나그네 인생길 순리의 여정을 눈동자처럼 지켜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늘 하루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재창조 사역이 여러분으로 인해서 방해받지 않도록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주님의 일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머리 대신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 주님 오늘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십니까? 주님 나 오늘 하루 일정 비워놨으니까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사용하시는 복된 그릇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살면 내가 걱정하고 내가 생각하는 건 하나님이 다 해주셔. 나는 주님에 붙어서 주님의 일을 하면 주님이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곳간에 쌀도 채워주고, 아멘, 안 되는 것도 되게 하고 다 형통하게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나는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다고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바보야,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